내 생각에 운전면허 뺏어야 돼. 뺏어, 뺏어. 운전면허, 운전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 오늘부터 일 일 왕초보 클래스 운전 심화편 시작합니다. 아, 사실 제가 되게 고민이 많았어요. 우리 초보님 유럽 여행 안 하시면 안 되냐 이렇게 얘기를 진짜 하고 싶었거든요. 어떻게 초보님 좀 운전 연습을 좀 하셨나요?
어, 연습을 하긴 했는데 사실 바쁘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네.
아, 많이 안 했다는 소리구나. 그 유럽 여행 때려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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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쳐. 그러면 도로로 나가셨어요? 한번? 그리고
제가 어, 저번이랑 지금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이게?
아, 표정이 약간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다.
네, 달라 보이지 않나요? 확! 네, 할말한입니다. 네, 할말한, 하, 할말한.
<laughs> 할 말은.
예.
아, 이렇게 말씀 나눠보니까 더 궁금해지는데요. 우리 초보님 운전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영상으로 확인해 볼게요. 풀악셀 준비 완료. 아, 벌써 불안하다. <laughs>
오늘 운전하기 좋은 날이네.
초보님!
네?
뭐예요, 여기서? 뭐 하고 있어요? 에?
<laughs>
준비됐어요? 자, 그럼 오늘 운전 실전에서 배우기로 했으니까 오늘 제대로 한번 제가 잘 부탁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왠지 <laughs> 저번 시간에 그 악셀 브레이크 헷갈리는 거 보고 지금 발이 어디로 가 있죠?
브레이크요.
어제 잠도 제대로 못 잤어. 이거 어, 내일 기분 좀 심각할 것 같은데 하면서.
아니, 이번엔 잘 알았어요. 네, 그럼요.
그럼 오늘 둘이 우리 같이 화이팅하고 제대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오늘.
음. 음. 네.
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시죠. 네.
어머머머머머머.
자, 우리 초보님 위해서 오늘 운전 연수할 특수 차량입니다. 자, 오늘 운전하셔야 돼요, 이 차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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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이크 제어봉이라는 게 있구나.
자, 차폭감 먼저 알려줄 거예요, 간단하게. 자, 이 트럭에 내가 붙일 수 있는 최대한 가까이 한번 붙여볼까?
네.
초보님 벌써부터 떨리는데요, 저.
최대한 가까이 붙여볼 거예요. 내가 붙일 수 있는 만큼.
음. 됐어요.
됐어요? 그럼 본네트 능선 보이죠?
네.
능선이랑 저 차에 지금 문 밑에 까만색 밴딩이랑 그 사이에 공간 눈으로 봤을 때 얼만큼으로 보여요? 손으로 이렇게 표시 한번 해볼까? 어.
요만큼.
고마, 요만큼? 한 뼘도 안 되네?
네. 네.
한번 내려서 보자.
헐! 네.
실제로는 이만큼이잖아.
네.
그런데 이 시각적 왜곡 때문에 우리 차 안에서 어떻게 보였어?
아, 요만큼, 네.
요만큼이라고 대답했죠.
네.
근데 그게 뭐냐면 실제로 이 거리라는 거예요.
아,
아, 네.
이해돼요?
그렇구나.
내가 보고 있는 게 차 중간이라는 걸 알고 이만큼이 튀어나와 있다는 걸 자꾸 상상을 해서 이미 닿은 거 아니야 를 한다는 거야.
아.
한 뼘 밑으로 줄이지 않으면 절대 부딪히지 않아요.
그래도 꽤 진지해요, 초보님.
그럼요.
또 이렇게 배울 때는 또 진지하게 집중해서 잘 들으시더라고요. 도로에 나가기 전까지는.
아,
자, 후진기어 넣고 뒤로 쭉 당겼다가 우리 저기 차 사이에다 주차해 볼 거예요.
네.
저거 어렵죠, 사이에 주차하는 거.
일자로 쭉 당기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laughs> 저것도 제가 브레이크 잡은 속도예요. 잡았는데 저 속도인 거야.
그러니까요, 이거 고수님 아니었으면 저 화단 올라탔어요.
이거 내 차 아니야! <laughs> 내 차 아니야. 내가 책임져야 된단 말이야. 자, 오른쪽으로 가자.
여기 이 자리인 거죠?
그렇지. 잘 붙였어요? 주차할 칸이 내 옆에 오게끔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팁을 하나 주면 깊숙하게만 들어가주면 돼요. 지금은 그렇게 깊숙하게 들어오지 않았지. 딱 들어오자마자지. 그럼 앞으로 조금만 더 가볼까?
네.
대충 요 정도면 깊숙하게 들어왔네?
아, 네네네.
이해됐어요? 절반 이상은 들어와 주란 얘기인 거야.
네네네.
그 다음은 우리 뭐 해야 될까?
왼쪽으로 쭉 풀고 이제 뒤로 가게끔 만들어가지고.
뒤로 여기에 뒤가 향하게끔 만들어야 되니까 절로 보내야 되겠죠.
네, 네. 네.
쭉쭉쭉쭉 가나? 쭉쭉.
아, 고수님 진짜 sweet하게 말씀해 주셨군요.
또 도로에 나가기 전까지. 네. 보시면 다 아시게 되실 거예요. 우리 주차할 칸에 우리 엉덩이가 딱 향하게 돼 있어요. 단순하게 생각해요. 주차 칸에 맞춘다고 생각하지 말고 양쪽 옆에 차가 있잖아.
네.
너무 타이트하지도 너무 넓지도 않고 적당히 간격 맞춰서 옆에 일자로 서주면 끝나는 거야.
너무 가깝지도 않고 너무 넓지도 않고 저거 제일 어려운 거 아닌가요, 고수님?
어렵죠. 어려운데 왜 이렇게 설명을 드렸냐면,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 않으면 그 공식을 자꾸 생각해서 주차 칸에 맞춘다고 자꾸 생각을 하고.
어, 맞아요. 처음에 이제 면허 학원에서 막 한 바퀴 다 돌리고.
어, 그래서 진짜 다 필요, 다 필요 없어요, 진짜.
얘 하나만 집중할 거야. 오른, 왼쪽 안 볼 거예요.
네. 네.
어? 안 부딪히고 들어가지는 것 같아. 요만큼 간격이 있어, 그죠?
네.
안 부딪히고 들어가질 것 같아.
네.
계속 움직여볼까? 왼쪽 어때요?
왼쪽도 남아요.
어, 괜찮지?
네.
그럼 그대로 놓고 그냥 그대로, 그대로 움직이지.
아, 브레이크 한번 밟으실 것 같은 느낌인데.
그랬더니 어떻게 돼요? 어, 왼쪽 남네?
들어가죠.
어, 우리 차 옆면이랑 평행됐네?
네. 네.
어머, 잘하시네요.
핸들 어떻게 해야 될까, 이제?
가운데로 이제.
그렇지, 가운데. 천천히 들어가요. 빠르게 움직이지 않을 거야. 너무 빠르잖아. 빠르잖아! <laughs>
<laughs> 브레이크 또 잡으셔서.
어.
주차선 안 밟았고 삐뚤하지 않고 양쪽 차 문 열리면 잘한 거예요.
음. 네. 어.
헉, 너무 잘했다. 어머,
어느 정도 다 잘하고 있고 잘 되니까 도로에 나가서 실전 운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집으로 바로 내가 퇴근시켜줄게.
네.
<laughs> 찍어보세요. 진짜 저때까지 내가 알지 못했지. 진짜 알지 못했어요, 저때까지는. 여기 옆에 또랑이 빠진대. 여기 옆에 또랑이 빠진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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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왜, 왜, 왜. 가는 순서 없죠?
내 생각에 운전면허 뺏어야 돼. 뺏어, 뺏어. 운전면허, 운전하면 안 되는 사람이야.
긴장돼요 지금?
아니요. 아, 그냥 긴장 안 해도 그냥 긴장돼요라고 말할 걸 그랬나 싶었어요.
아.
<laughs> 네?
어디가? 어디가?
계속 내비 보느라 그런.
어, 내비 보지 마. 손에 땀 날 것 같아.
저 앞에 트럭 있는 데까지 시선 쭉 빼봐요.
네, 뺐어요.
그리고 악셀 쭉 밟아봐요. 멀리 봐주면 핸들이 자연스럽게 감기고 미리 감기고 미리 풀린다 했잖아요.
네. 음.
왼쪽에 봉이나 혹은 오른쪽 선을 기준 삼아서 간격 맞춰야지 해버리면 한쪽으로 무조건 쏠려요.
음. 음.
그래서 멀리 멀리 미리미리 봐줘야 돼요, 계속.
음, 진짜 이제 조금 된다.
괜찮지? 할만하지?
네! 어, 재밌는데요?
재밌어요?
<laughs> 이, 이, 이러진, 아니, 이러진 않겠죠?
아, 핸들 자꾸 봐봐. 어, 자꾸 흔들흔들 하지 말고.
그죠?
아, 찐이었어.
<laughs>
아, 찐이었어, 찐이었어. 이렇게 가는 게, 어, 이렇게 가는 게 딱 찐이었네, 저거.
살려고! 살려고!
많은 유형의 초보 운전자들을 봤지만 약간 새로운 부류인데?
아, 이제 해가 지니까 이제 퇴근 시간인가 보다. 차 꽤 많구나.
어, 네.
이제 여기 다리 넘어가기 여기서부터 어려워질 거예요. 이제 이렇게 넘어가면. 그리고 이게 진짜 진정한 끼어들기.
아, 끼어들기 어렵죠?
일단 앞으로 쭉 가서 간격이랑 들어갈 타이밍 잡아서 볼 거예요.
네.
왼쪽 보세요.
네.
괜찮죠?
어, 그치. 너무 괜찮다.
앞, 아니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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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아, 그렇구나.
아, 진짜 찐으로 짜증났어요, 고수님.
자, 다시 깜빡이 꺼봐요. 저날 많이 늙었습니다.
음.
괜찮죠? 뒤에 간격 주고 뒤에 아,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야 돼.
네, 지금 들어가도 돼요. 네, 남았어. 어? 어, 앞에로 봤네.
<laughs> 자, 브레이크 떼고.
그래도 완전 첫 끼어들기 치고는 잘했어요. 음, 이제 잘했었어요.
붙이려고 했었거든요.
그냥 일단 차만 있으면 무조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네.
음, 맞아요.
중요한 건 옆에 차와 뒤에 차의 속도를 판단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치? 지금 왼쪽 사이드 미러 보면 봉고차 뒤에 차 한 대 있죠?
네.
이 두 대 사이의 간격 봐봐요.
어, 네네네.
계속 일정하게 유지되죠. 저 뒷차가 봉고차까지 가까워지지 않지.
네. 네.
그렇다는 건 그 사이에 우리도 이 속도를 유지하면 들어가 줄 수 있다는 거야.
아.
쭉 속도 내서 우리 저기 봉고차 앞으로 들어갈 거예요.
네.
속도 내보자. 봉고차 앞으로 들어갈 수 있게. 카메라 찍힙니다. 카메라 찍혀요. 너무 너무 깊어 밟지 말고. 기다렸다는 듯이 속도 내보자 했더니 아주.
아니, 제 생각엔 초보님이 약간 고수님 놀리시는 재미에 지금 푹 빠지신 것 같아요.
그것도 있고 제가 정말 명심하시라고 제가 하나 정확하게 짚어드리면 운전이라는 거는 정말 재미로 혹은 내가 해보고 싶은 대로 하면 절대 안 돼요.
응.
절대 그거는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렇죠. 생명이랑 연관된 거니까.
나도 위험하고 상대방도 위험하고.
자, 다시 브레이크 떼고 악셀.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우측 체크. 봉고차 속도 유지하면서 오잖아. 그죠?
네.
그럼 우리 속도 내면서 들어간 거야. 앞에 보면서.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오늘 이렇게 운전 좀 해보니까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저 한 삼 주면 할 것 같아요.
이런 자신감 부리지 말라고.
<laughs> 가보자고.
긴장하라고. 자꾸 달릴라 그래.
초반에는 조금 걱정했는데 나중에는 곧잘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laughs> 아, 그래요?
어, 너무 재밌었어요. 근데 이게 처음에 끼어들기가 무서워서 좀 배우려고 했던 거였거든요.
네네네.
근데 안전하게 더 가야겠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어가지고 좀 되게 어, 보람찼던 것 같아요.
우리 고수님 보시기에 우리 초보님 몇 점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백 점 만점에.
백 점 만점에 육십오 점.
아.
안전을 제외하면 구십오 점이에요. 그만큼 안전이라는 게 크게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명심을 하시면 크게 걱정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게 있습니다. 위 사람은 장롱 면허 소지자들에게 희망을 주었으니 초보 탈출을 기념하는 증서를 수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초보 탈출하셔서 꼭 유럽에서 드라이브 하시길 바랄게요. 야, 너도 고수 될 수 있어. 오늘부터 일 일 왕초보 클래스 안녕.
오늘부터 일 일 왕초보 클래스! 안녕!